오? 일어났어. 얘가 뭐야? 야. 자, 이게 뭘까요? 자, 들어봅시다. 올립시다. 으아. 오케이. 특이한 제품이 하나 왔습니다. 저희가 맨날 하늘을 날아다니는 그런 드론 또는 뭐 수중 뭐 이런 것만 했는데 독특한 제품을 한번 가져와 봤어요. 이런 포장 오랜만에 받아봅니다. 자, 짜잔. 오, 아, 너무 포장이, 야, 씨. <laughs> 이 제품에 대해서 굉장히 애착이 강한 회사 같습니다. 우와! 어디서 많이 봤죠? 현대가 인수한 비모사 그거하고 비슷한 로봇 강아지. 올해 한번 이게 강아지하고 한번 열심히 산책을 나눠 봐야겠네요. 자, 진짜 본격적으로 한번 오픈기. 이 제품이 국내에도 판매가 일부 되고는 있더라고요. 저희도 약간 이제 궁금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성능이 좋고 시장성이 있다면은 본격적으로 제조사랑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짜잔.
강아지가 생각보다 조그만하네요.
포장은 엄청 거대한데 뭐. 오. 또 다음 게 뭐가 있을까요? 이건 뭐죠? 특이한 게 있네. 이건 뭐지? 포장을 굉장히 세심하게 해놨네요. 이게 뭐 이렇게 이런 벨크로나 이런 걸로 이렇게 움직이지 않게끔 제품 손상이 안 가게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쓴 모습이 보입니다. 또 동그란 뭔가가 또 있네. 아, 로봇을 여기다가 올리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하. 야, 요런 건 좀 세심하네. 아, 이게 장식품으로 쓸 때 고장나면 이렇게 얹어놓으면 되겠네요. <laughs> 그리고 아, 조종기. 친절하게 여기 그 고무 밴드 같은 게 있어가지고 굉장히 세심하게 많이 배려를 했네. 스마트기를 얹어서 화면을 보면서 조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분 발바닥.
발바닥 다니면서 얘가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여분을 미리 챙겨준 것 같기도 하네요.
이게 단순히 고무는 아닌 것 같아요. 보면 뭐 장치들이 이렇게.
그러면 아, 센서가 있네. 근데 보스턴 다이나믹스 뭐 이런 제품을 못 봐가지고 비교는 못 하겠는데, 근데 와, 이건 놀라워. 사실은 보스턴 다이내믹스 그 제품 같은 경우는 1억이 뭐야? 더 되죠? 가격이 훨씬 더 비싼데 얘는 가격이 얼마? 이거보다 더 저가의 제품을 내놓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과연 이런 제품들이 어떻게 활용이 될 것인가 생각을 해봤을 때 상당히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 치안, 어두운 밤길에서 사람을 쫓아다니면서 위급상황을 갖다가 뭐 119에 바로 통신이 연결돼서 보낸다든지 뭐 그런 목적도 있겠고요. 그리고 여기에 어떤 부가적인 장치를 달아서 구조물 검사, 예를 들어서 뭐 원자로라든지 기타 굉장히 들어가기 어려운 지역들을 얘가 들어가서 촬영해오고 결과물을 영상을 송신한다든지 그런 것들. 또 어떤 면에서는 여기에 바구니 같은 걸 얹어 가지고 장을 볼 때 사람이 이렇게 무겁잖아요. 이 위에다가 짐을 얹어서 포터 역할을 하는 그런 식의 활용도. 특히 이제 이런 로봇 개들은 군에서 무거운 장비들을 싣고 같이 쫓아다니게끔 만드는 그런 역할도 하는 것 같아요. 해외에서 운송을 할 때는 차징이 통상 항공으로 하게 되면 30% 정도밖에 차징이 안 됩니다. 일반적으로 그냥 배로 운송하게 되면 한 70% 정도 차징해서 오는 것 같은데, 사용 전에는 반드시 배터리를 충전하고 사용하는 걸 권장을 드리고요. 밥을 주러 갈 시간입니다. 강아지한테 밥 주러 갈 시간. 낄 때는 그냥 이 스프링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안 들어가요. 힘껏 좀 눌러서 딱 그러면은 얘가 들어가고, 뺄 때는 누르면 톡 튀어나와요. 이렇게 막 억지로 빼지 않게끔 친절하게 진짜 배려를 많이 했네요. 이거는요. 얘를 오! 오! 일어났어. 대박. 걸어가나? 앞으로? 오!
너무 무섭네요.
오! 야, 이거 갖고 이렇게 하니까, 오, 회전. 회전. 앞으로 가고요. 뒤로 가고요. 얘는 좌우. 좌우. 그러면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얘가 뭐야? 앞으로 뒤로. 안녕. 안녕. <laughs> 조금 넓은 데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갑시다. 모드 2. 이게 어떻게. 네. 안녕. 안녕. <laughs>